자, 오늘의 주인공은 느타리버섯.
예. 볶음이요.
느타리버섯 볶음하려고 삶았다가 하려고요. 이거는 제가 <laughs> 슈퍼 할인할 때 저녁에 갔더니 두 팩에 3,000원에 준다 그래서 두 팩 싸온 거예요. 버섯볶음. 회사 가져갈 반찬. 잠깐만. 여러분, 이게 1분 정도 삶아주고요.
예.
바로 찬물로 꺼냅니다.
버섯이요.
네.
조금 물이 싱싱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삶아서
그래서 삶으신대요. 저는 여러분 싸게 준다 그래서 그냥 사왔는데 물건이 안 좋아서 싸게 준다는 거였어요.
몰랐지, 니가.
저는 그냥 <laughs> 두 개 3,000원 가져가라 그래서 많이 필요 없는데 싸다 이러고 갖고 왔죠.
싸다 그러고.
그랬더니 이렇게 상태가 좋지 않은 거였네요. 나 어차피 볶아 먹을 거니까 괜찮아.
괜찮아.
여러분, 이거 물에 담갔다가 바로
삶아서
쭉 짰고요. 물을
들기름 2스푼.
들기름 2스푼으로 볶아요. 소금.
당근 저까지 같이 볶여. 근데 저놈이 좋다.
오, 당근!
넣고
당근 넣으니까 이쁘다, 할머니.
양파 넣고
양파! 완전 건강 반찬이네, 이거.
이렇게 넣고 해야 돼.
자, 이제 마늘.
아니 맞네.
시식. 간 맞아요?
응.
오, 한 방에?
응. 응.
오호, 웬일이야. Good, good. 먹어보라고?
응.
저 지금 아이스크림 먹고 있는데?
간 맞지? 맞지?
어, 딱 맞아.
응.
맛있다.
응. 삶아서 맛있네. 응.
뭐야, 느타리버섯 맛있네. 여러분, 제가 버섯 먹은 지 얼마 안 됐어요.
응.
먹기 시작한 지. 아빠 좋아하겠다. 파! 간장 안 넣어도 되겠다, 할머니.
간장 안 넣어도 돼. 딱 한 번에 아주 한 방에 맞았네.
그니까, 기분 좋게.
응. 고추 다 완성했어요.
벌써 완성했어?
네.
Good, good!
이제 청배 한 숟갈 넣고요.
Good, good!
조심하세요.
여러분, 오늘 제 생일이에요. 저 생일인데 이렇게 일하는 거예요. <laughs> 일은 안, 일 플러스 취미가 섞인 거지.
이것도 일이지.
완성!
완성했어요.
느타리버섯볶음 완성!
느타리 버섯 볶음 완성했어요.
여기 봐주세요. 인사해주세요.
완성했어요.
안녕.
안녕. 건강하세요. 앞으로. 근데 먹을만 하네요.
예.
볶았더니 맛있어.
맛있는데? 식감도 좋고. 이거 3,000원에 샀어. 거저야, 거저.